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제 일 경주입니다. 천이백 미터 질주를 시작한 국산 육 등급 열한 마리의 말들입니다. 칠 번 최강 트리플 유현명 기수와 함께 초반 선두를 잡습니다. 하지만 안쪽에서 일 번 불의 평화가 김혜선 기수와 앞서 나옵니다. 다섯 번째 경주 치르는 세 살짜리 수말 불의 평화 김혜선 기수와 함께 현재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. 첫 번째 코너를 지나고 있는 현재 불의 평화 뒤를 따라서 오 번 글로벌아이가 이효식 기수와 따라가고 있고, 바깥쪽에서 칠 번 최강 트리플, 그리고 그 뒤에 사 위권 십 번 소우굿과 안쪽에 삼 번 운주천하, 바깥쪽에 십일 번 식스히어로, 그 뒤를 따르는 구 번 서부갬블, 안쪽에 이 번 크루엘라, 육 번 보령적토마, 팔 번 벌규마법사, 사 번 로드투 이방순입니다. 이제 마지막 코너를 지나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천이백 미터 마지막 직선주로 일 번 불의 평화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. 안쪽에 십 번 소우굿, 그리고 따라가는 십일 번 식스히어로, 바깥쪽에 위치한 오 번 글로벌 하이까지 가장 외곽에서 치고 나가는 칠 번 최강 트리플도 선두 직진을 향해서 노리고 있습니다. 앞에서는 일 번 불의 평화, 안쪽에서 십 번 소우굿, 그 가운데 있는 십일 번 식스 히어로, 그 뒤를 따르는 오 번 글로벌 하이, 이렇게 네 마리가 앞선 채 백 미터 남았습니다. 안쪽에 소우굿, 십일 번 식스 히어로, 그리고 일 번 불의 평화까지 세 마리의 접전. 십일 번 식스 히어로 그리고 십 번 소우굿과 일 번 불의 평화 세 마리가 근소한 거리차로 함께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막판 세 마리의 선두싸움 치열하게 전개됐습니다. 직선주로에서 전개됐던 안쪽에 식스 히어로 소우굿 그리고 불의 평화까지 이 세 마리 중 어느 마리 먼저 결승선을 터치했을지 느린 화면으로 다시 보겠습니다. 일 번 불의 평화가 살짝 앞선 것으로 보입니다. 십일 번 식스 히어로와 십 번 소우굿까지 이번 경주 막판.